안녕하세요. 방수좋아 당구TV 김원섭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레슨은 되돌아오기 접시를 치는 내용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24점분하고 실제로 게임을 치다가 이 접시를 치는 배치가 나왔는데 그분이 실수를 하셨어요. 그래서 끝나고 알려드렸더니 아, 접시는 이렇게 치는구나, 이렇게 치면 확률이 좋아지는구나 라고 금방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리는 쇼츠 영상 보면 되돌아오기 접시 모양으로 득점하는 영상들이 많아요. 오늘 배워볼 레슨을 잘 보시면 그 쇼츠 영상에서 어떻게 되돌아오기가 성공됐는지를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 접시 배워보러 1득점하러 가봅시다! 자, 되돌아오기 접시를 배워볼 오늘의 배치입니다. 먼저 1적구는 장쿠션에서 3칸, 단쿠션으로는 1칸 반에 교차하는 점이 있어요. 그리고 내공은 반대편으로 장쿠션에 3칸, 단쿠션으로는 1칸에 교차하는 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2적구는 장쿠션으로는 2칸에 한 손가락 2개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얼마 안 떨어져 있죠. 자, 실전에서 이런 배치가 온다면 마땅히 쉬워 보이는 초이스는 보이지 않습니다. 1적구 노란공으로 뒤돌려치기를 직접 치기에는 2적구가 확률이 좀 별로 없죠. 그리고 1적구를 좀 얇게 쳐서 키스를 이쪽으로 빼고 대회전 형태로 반대편 코너로 돌리면 득점은 돼요. 근데 돌아야 될 구간이 한 요 정도밖에 안 돼요. 빨간 공이 맞을까봐 좀 두려워서 선뜻 초이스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하나 정도 더 보자면 지금 빨간 공으로 걸어치기도 가능은 해요. 하지만 2적구가 허공에 붕 떠 있기 때문에 정확한 각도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제일 확률이 좋아 보이는 초이스는 지금 1적구 노란공으로 안쪽으로 되돌아오기를 치는 건데 많은 분들도 시도를 하세요. 하지만 이런 실수들을 분명히 하죠. 아유, 이렇게 형태를 갖추지 못하고 바로 투쿠션으로 올라와서 맞았습니다. 아, 첫 번째 실수에서 봤을 때는 분리각이 너무 컸고 제가 너무 세게 쳤어요. 부드럽게 코너까지 한번 정확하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이번에는 잘 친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보셨죠? 처음에는 분리각도가 너무 커지면서 3쿠션이 형성이 안 됐고, 두 번째는 부드럽게 코너에 넣었지만 그래도 접전으로 2쿠션으로 맞아버렸습니다. 뭔가 방법을 지금 요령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이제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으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되돌아오기 접시의 한계각을 혹시 아시나요? 자, 단쿠션에 출발하는 한계각은 보통 요 3포인트에서 출발해서 반대편 장쿠션 코너를 치면 되돌아오기 형태가 되는 한계 지점이 돼요. 그리고 장쿠션에서 출발할 때는 그 절반이 되겠죠. 1.5포인트가 한계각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일단 쳐서 보여드릴게요. 자, 내공을 지금 3포인트에서 코너를 보는 선상에 위치해 놨습니다. 이때 맥시멈 회전을 주고 장쿠션 코너를 치면 저 빨간 공을 되돌아오기 형태로 맞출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치면 되돌아오기 형태가 되죠. 그런데 지금 배치에서는 일적구의 옆면을 쳐서 코너를 가야 되겠죠. 그래서 라인을 한번 확인해 보면 3포인트가 넘는 데서 출발합니다. 이러니까 되돌아오기가 아까 자꾸 실패했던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 라인에서 한번 출발을 시켜보겠습니다. 아까 이런 형태로 안 맞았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을 이해하셨다면 오늘의 조건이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 한계각인 3포인트 안쪽에서 내공이 출발할 때는 당점 조절로만으로도 지금 충분히 되돌아오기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조건에서는 이 한계각에서 벗어나 있는 일적구의 위치, 그 위치에서 되돌아오기를 성공시키는 그런 방법을 배울 거예요. 자, 두 번째 내공의 조건입니다. 일단 일적구와 내공의 거리는 이렇게 한 포인트 이내로 가까워지면 사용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한 포인트 이상의 어떤 거리가 있을 때 사용이 되고, 그리고 일적구와 내공의 기울기는 억각일 때 사용이 됩니다. 일자나 빗각으로 가면 또 되돌아오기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일적구는 일단 한계각 위치에서 넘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적구를 맞추고 결대로 가봤자 회전이 아무리 많은들 3쿠션 형태를 갖출 수가 없습니다. 정직하게 코너로 이렇게 오면 지금 한계각이 벗어난 출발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적구를 맞추고 어느 정도 분리를 만든 이후에 입사각을 이렇게 바꿔줘서 한계각 안쪽으로 들어오는 입사를 만들어주면 회전이 많이 발휘돼서 3쿠션이 이 안에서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두께, 당점, 스트로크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볼게요. 먼저 두께예요. 두께는 지금 결대로 가면 안 되죠. 뭔가 분리 이후에 입사각의 변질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두꺼운 두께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최소 60% 이상, 60에서 한 80% 정도, 이 정도의 두께를 사용할 거예요. 두 번째 당점입니다. 회전이 많이 필요하다고 옆단 3팁을 사용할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그 당점은 분리각만 키워낼 뿐이에요. 분리각이 커지면 형태를 갖출 수가 없죠. 분리 이후에 전진하는 힘으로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상단 10시 정도의 당점을 씁니다. 회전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공을 두꺼운 두께로 맞기 때문에 회전량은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중요한 건 뭘까요? 마지막 스트로크겠죠. 자, 뭔가 밀어치고 입사각을 변질해야 된다고 그 당점에 강한 임팩트로 밀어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겠지만 그런 거 아닙니다. 자, 당점을 주고 밀어친다고 강하게 탁 이렇게 스트로크를 해주시는 게 아닙니다. 그대로 당점에만 두꺼운 두께 부드럽게 이렇게 넣어주면 공은 두껍게 맞고 첫 분리만 생긴 다음에 자연스러운 관성에 의해서 밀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상단에서 보시면 라인 두 개가 보이실 겁니다. 하나는 한 개각 라인이 있고 그리고 하나는 한 개각을 벗어난 라인이 있어요. 이제 공을 맞춰서 한 개각 라인으로 입사되게끔 만들어주면 이 배치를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두께 당점 스트로크로 내 공이 어떻게 가는지 한번 유심히 봐주십시오. 득점에 성공! 공이 살짝 변질되는 게 보이죠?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영상에서 유심히 내 공의 움직임을 잘 보고 입사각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득점에 성공! 자, 여러분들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렇다면 내 공이 이렇게 만약에 조금 더 각도가 커져 버렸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같은 당점으로 만약에 공략을 하면 지금 밀림이 커지면서 장쿠션이 아니라 단쿠션으로 도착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첫 분리를 어느 정도는 만들어주고 그 이후에 자연스러운 밀림을 사용해주면 됩니다. 그렇다면 당점이 아까 10시에서 9시 반 정도의 당점으로 살짝 분리를 만들고 똑같은 스트로크를 하면 장쿠션으로 입사각이 살짝 변질되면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성공! 자, 이 배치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게 쉽게 나오는 각도인지 아닌지를 체크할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일적구 옆에서 코너를 선을 한번 그어보는 거예요. 지금 출발이 거의 이쪽에서 출발을 하네요. 회전을 아무리 많이 주고 결대로 보내도 지금 되돌아오기 형태를 갖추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입사각을 뭔가를 좀 바꿔줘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다면 아까 배운 두께 당점 스트로크로 내공의 입사각을 살짝 바꿔주면 됩니다. 두꺼운 두께를 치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바꿔주면 득점이 쉽게 됩니다. 성공! 자, 이런 배치도 한번 보겠습니다. 실전에서 이런 배치를 만나면 일적구 노란 공으로 코너 쪽으로 회전만 잘 주면 접시가 되겠다 생각해서 시도하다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렇게 3쿠션 안 맞고 그냥 2쿠션으로 맞아버리죠. 그러니까 이런 접시를 치기 전에 공 옆에서 접시의 한계각을 확인해주는 습관이 중요해요. 공 옆에서 코너를 보면 지금 장쿠션 출발이에요. 단쿠션 세 번째 한계각보다 훨씬 많이 벗어나 있죠. 공을 맞춰서 한계각 안쪽으로 입사를 바꿔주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일적구를 두꺼운 두께로 치고 아주 부드럽게 밀어주면 이 공간이 좁기 때문에 강한 임팩트는 절대 쓰면 안 돼요. 부드럽게 첫 분리를 만들어주고 코너를 들어갈 때 입사각을 만들어준다면 형태를 갖추고 득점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득점에 성공! 자, 이런 배치도 한번 보겠습니다. 얼핏 보면 일적구 노란공으로 옆돌리기를 길게 쳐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적구를 때리는 키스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적구 왼쪽 면을 쳐서 되돌아오기를 치면 아주 쉬워 보이는 초이스로 보이지만 일단은 접시의 한계각을 확인해야 되겠죠. 그럼 일적구 옆면에서 선을 딱 그어 봤을 때 두 번째 포인트 넘어서 출발을 하네요. 아까 단쿠션 출발에서는 3포인트가 한계각이었죠. 장쿠션 출발에서는 그 절반인 1.5포인트 출발이 한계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계각보다 넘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 단쿠션으로 향할 때 입사각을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한계각 안쪽으로 넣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방법대로 입사각을 좀 변질시켜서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냥 결대로 코너로 보내면 투쿠션으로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득점에 성공! 자, 이 배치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공 옆에서 선을 그었을 때는 2포인트 이상에서 출발하지만 지금 공을 부딪히면 여기서 출발하는 당구를 만들 수가 있겠죠. 여기서 쭉 일자로만 잘 밀어주면 한계각 안쪽에서 내공을 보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공간이 좁기 때문에 이때는 아주 부드럽게 밀어줘야 됩니다. 임팩트를 쓰면 안 돼요.
당점 높게 해서 확실히 보여주세요. 액션.
이렇게 부드럽게만 밀어주면 득점이 됩니다. 성공! 쳐보면 쉬워요. 자, 마지막 응용 배치입니다. 제가 쇼츠에서 공 3개를 다 붙여놓고 되돌아오기를 성공시키는 영상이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것도 오늘의 배운 내용이랑 같은 맥락이에요. 그 배치를 조금 쉽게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공의 오른쪽 면을 맞추죠. 그럼 코너로 왔을 때 한 20포인트 이상에서 출발하는 그런 모양이 됩니다. 하지만 이때 분리된 이후에 하단의 끌림으로 입사각을 이렇게 변형을 시키면 지금 한계각 안쪽으로 입사각을 바꿔놓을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되돌아오기가 형태를 갖추면서 지금 이적구를 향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상단이 아니라 하단으로 같은 입사각의 변지를 만들어주는 거죠. 쳐볼게요. 이렇게 친다면 간단하게 되돌아오기가 성공됩니다. 성공! 자, 여러분들 오늘 레슨 어떠셨나요? 되돌아오기 한계각이 벗어난 지점에서 두꺼운 두께와 밀림을 이용해서 입사각을 바꿔준 다음에 한계각 안쪽에서 출발하는 것처럼 바꿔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되돌아오기가 안 나오는 공도 되돌아오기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비단 이런 되돌아오기 뿐만 아니라 뭐 옆돌리기, 뒤돌리기, 앞돌리기 칠 때도 원쿠션을 향할 때 입사각을 바꿔주면서 각도를 이렇게 자유자재로 만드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런 방법들도 다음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장 가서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